안녕하세요. 패션 모델 송경아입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옷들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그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송치 코트 같은 철지난 옷들은 관리하는 보관 비용도 만만치 않거든요. 하지만 저만의 특별한 관리 방법이 있습니다. 짜잔! 이 송치 코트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송치 레더 코트 같은 경우에는 수분이 닿으면 안 되니까 리프레시 기능을 쓰고 있어요. 리프레시 기능 같은 경우에는 수분이 없이 냄새도 없애주고 그리고 먼지도 털어주는 기능을 하고 있거든요. 이 제품은 정말 옷도 관리해주죠. 제습 기능도 있죠. 공기청정도 되죠. 건조 기능도 되죠. 일석사조의 정말 만능 아이템인 것 같아요. 헉, 지금 케어가 끝난 것 같은데요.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? 오, 뽀송뽀송한 냄새. 이거 완전히 드라이 클리닝을 넘어서서 새 옷이 된 것 같아요. 짠! 그럼 이만 안녕!